주인공이 되고 하루하루의 작은 성공 습관, 하루하루의 작은 실천 습관이 모여서 1년, 2년, 3년 되면 어마어마한 결실을 맺을 거라고 소승은 확신합니다. 평상시 때 짬짬이 쓴 그 글을 많이 읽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12월 연말에 송년회 많고 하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법을 바로 세우는 입법에 입각해서 쇄신, 개운, 술술운동을 열심히 하여서 이 땅을 밝히는데 조금이나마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술술 풀려.